프리미엄 브이아이피 연예인 누구양 뭐 어느 산후조리원에서 산후조리에 저렴하게는 뭐 이백만 원 초반대부터 비싸게는 천만 원까지 호가하는 그런 산후조리원들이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산후조리원을 골랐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LATONA예요. 출산일이 다가오게 되면 출산 준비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아기용품으로 계속 준비를 하고 있지만 어, 정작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거 바로 산후조리원입니다. 이제는 우리나라도 산후조리원도 정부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해요. 아씨, 나 때는 왜 안 됐지? <laughs> 산후조리원 고르는 방법은 일단은 투어를 다니셔야 돼요. 뭐 웨딩홀 투어 이제 결혼하실 때 많이 다니셨잖아요. 이제 그런 것처럼 직접 가서 시설이 어떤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하루에 날 잡고 그냥 쑥 다녀오시면 돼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체크리스트가 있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신랑 회사에서도 가까워야 되고 집에서도 가까워야 한다. 그리고 조금 조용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두 번째, 각 방의 채광이라든지 뭐 시설 부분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답답하고 암막도 <laughs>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이렇게 갑갑한 부분도 되게 이렇게 싫어하지 않거든요. 각 방에 갔을 때 창문이 얼마나 넓은지, 환기는 얼마나 되는지, 채광이 얼마나 들어오는지, 에어컨은 잘 나오는지 이런 부분을 꼼꼼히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편의시설이에요. 유축기, 수유 쿠션, 마사지기 뭐 이런 부분들이 조리원마다 달라요. 어떤 조리원 같은 경우는 유축기는 있는데 앞에 깔때기까지 있어요. 그게 이제 일회용이에요. 부속품이거든요. 그런 부분은 조리원에서 구매를 하셔야 된다. 아기를 낳고 갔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 되게 기분이 나쁘다고 하더라고요. 수유 쿠션 같은 경우도 자기 몸에 조금 잘 맞는 걸 사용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조리원에 어떤 게 있는지를 잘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, 신생아 한 명당 몇 명의 간호사가 붙는지 그런 걸 체크를 해줘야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대 일? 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제가 골랐던 조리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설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기 케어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그러니까 저는 되게 중요했던 게 아기를 케어했는데 되게 답답하게 막아놓고 다 이렇게 비밀스럽게 체크를 해준다? 좀 그거는 되게 불안한 거예요. 아기를 맡기는 입장에서는 신생아실이 얼마나 오픈이 되어 있는지, 그리고 간호사님들이 야간에도 몇 분이 상주하고 계신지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소아과 의사의 회진이 언제인지 그런 것도 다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아기의 황달 부분이라든지 배꼽의 염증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소아과 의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시기 때문에 소아과 의사의 회진이 있는지 없는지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.
그리고 다섯 번째, 식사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되게 밥 먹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정말 미역국만 먹어야 된다라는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, 미역만 먹어도 좀 맛있는 밥 먹고 싶다 이 생각을 해서 음식이 맛있는 곳을 진짜 많이 골랐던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거, 개인의 성향에 따라 진짜 나뉘는 부분이긴 한데 단체로 식사하느냐 아니면 식사를 방으로 가져와서 할 수 있느냐, 그 두 가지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조리원 동기를 조금 더 많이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단체 식사하시는 게 되게 좋고요. 개인이 좀 조용하게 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방으로 이제 식사를 가져다 주는 조리원도 있어요. 그런 조리원을 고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으로 이렇게 밥을 갖다 주셔가지고 그냥 혼자서 편하게 이제 티비 보면서 이제 밥 먹고 이랬었거든요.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단체냐 개인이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외출이라든지 출입의 통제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있었던 산후조리원 같은 경우는 그 어느 누구도 조리원을 들어와서 면회가 안 됐어요. 그냥 앞에 면회실 같은 데 나가서 면회를 하는 건 가능하지만 뭐 제 방으로 들어오신다든지 아니면 아기를 직접 안아본다라든지 뭐 이런 거는 절대 안 됐어요. 근데 이렇게 시부모님이라든지 친정엄마 아빠 같은 경우는 왜 아기를 못 안아보냐, 내 손주 손녀인데 좀 언성이 높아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고 해요. 뭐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하셔서 미리미리 아기 낳으면은 면회 못해요, 우리 집으로 가야지 면회할 수 있어요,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좋고, 남편의 출입도 들어오고 나서 외출이 자유로운지, 그리고 산모가 외출할 수 있는지. 이 주 동안 조리원에 갇혀있으면 진짜 답답해요. 어떤 조리원은 절대 외출이 안 된대요. 어떤 조리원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융통성 있게 아, 몸만 조심하시고 그냥 뭐 먹는 것만 조심하시고 나갔다 오세요, 뭐 이렇게 융통성 있게 해주시는 그 조리원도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은 좀 미리미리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제가 이제 투어했던 조리원 같은 경우는 진짜 절대 외출 안 된다 이렇게 너무 못을 박아버려가지고 오히려 헉해가지고 안 갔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조리원을 택했는데 아, 저 너무 답답해서요, 바람 좀 쐬고 오고 싶어요. 그러면은 그럼 신랑 손 꼭 붙잡고 나갔다 오세요, 애기 제가 볼 테니까, 이렇게 하고 외출을 시켜주셨어요. 그나마 그렇게 잠깐 콧바람을 쐰 게 그 조리원에서 있는 기간 동안 굉장히 힐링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곱 번째, 산후 프로그램이 어떻게 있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. 마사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있지만 모비를 만든다든지 아기 마사지, 아기 목욕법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정말 다양해요. 제가 있었던 조리원 같은 경우는 특별히 프로그램이 딱히 많지는 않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었지만 대신 마사지는 <laughs> 진짜 최고였고 모유 수유를 도와주시는 마사지 분이 따로 계셨어요. 다른 조리원 같은 경우는 추가 비용을 내고 막 해야 되는데 저희 조리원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꾸준히 와주시더라고요. 처음 조리원 들어갈 때 젖몸살이 엄청 심해가지고 열도 나고 막 아기를 한 번 더 낳는 게 좋겠다 <laughs> 싶을 정도로 젖몸살은 정말 너무너무 아프거든요.
계속 마사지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어떻게 해야지 모유수유를 더 잘할 수 있다라고 응원해주시고 막 이랬더니 젖몸살은 금방 나왔고요. 아, 내가 모유수유를 잘할 수 있구나 라는 용기를 얻어서 되게 모유수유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마무리로 산후조리원에 계실 때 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산모 마사지 같은 경우는 조금 여유가 되신다면 추가해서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그때 아니면 마사지 받을 시간 없어요. <laughs> 신랑이 계속 봐준다라거나 집에 누가 계셔준다거나 이러면은 모를까, 그렇지 않으면 쉽게 나가서 마사지를 받기도 쉽지 않아요. 마사지 받으러 갈 시간에 나는 조금 더 잠을 자고 싶기 때문에 그 산후조리원에 있는 그 기간 동안 마사지를 좀 받으시는 게 오히려 시간을 <laughs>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밤수유. <laughs> 저는 이제 산후조리원 들어갈 때 그러니까 선배맘들이 저한테 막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야, 너 밤수유 절대 하지 마. 그냥 자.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알았어 라고 딱 하고 들어갔는데 아기를 보니까 밤에 또 배고파서 분유 먹이기가 또 미안한 거예요. 자주는 아니었어도 그래도 꽤 밤수유를 한 편이에요. 근데 나중에 진짜 나오고 보니까 집에 가면 자연스럽게 해요. <laughs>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, 내가 조리원에서라도 조금 더 잘 걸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밤수유는 최대한 안 하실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때만이라도 좀 푹 쉬셨으면 좋겠어요. 나 진짜 후회했다. 어, 산후조리원. 일단은 큰 비용을 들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따져야 되는 것도 있어요. 그치만 열 달 동안 엄청 고생했잖아요. 뭐 마음고생, 몸고생 진짜 말할 것도 없어요. 아기를 낳고 나면 그 뒤가 더 힘든 거예요. 내 몸은 막 찢어질 것 같고 아기가 나오면 난 바로 막 몸이 되게 날씬하게 될 줄 알았는데 막 바람 빠진 풍선처럼 막 되어 있고 몸은 막 줄지도 않고 막 되게 갑자기 우울해지는 그런 시기가 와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산후조리원 같은 경우도 오히려 잘못 걸리면 산후 우울증에 걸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산후조리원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고, 뭐 신랑 같은 경우는 계속 옆에서 자고 이러고 옆에 계속 있어주고 하지만 어쨌든 엄마 혼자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. 그리고 아기랑도 계속 만나고 있는데 얘가 내 애가 맞나라는 생각도 계속 들어요. <laughs> 주변에 이제 뭐 간호사 이모님들의 뭐 응원이라든지 계속 도와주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아, 내가 할 수 있겠구나라는 힘을 얻어가는 게 사실 산후조리원인 것 같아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꼼꼼히 알아보고 찾아야 하는 게 산후조리원이 아닌가 싶어요. 라토나의 임신, 출산, 육아의 지침서 아래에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알림 버튼도 눌러주면 좋아요. 안녕!